예. 일로야, 물 담그면 안 돼, 발. 일로야, 덱스 만들어줄게, 조만간. 한 두 달? 물 줄까? 잠깐 기다려봐. 기다려봐. 나봐, 나봐. 엄마 줄게. 잠깐만. 잠깐만. 어, 사이좋게 먹어. 어, 자, 앉아. 어, 앉아. 어, 자. 안 먹어도 집게 딱 있어야 되는 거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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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이거 줄까?
야,
이거 또 줄까? 아, 이모, 이모도 단 거 줘야 돼. 이모 단 거. 이모 단 거.
일로 맛있지?
어, 이거 있네. 고구마 이거 먹고. 어, 이거 먹고.
응, 다른 거네.
<laughs> 일로 이거 엄청 좋아해. 얘는 아직 이가 좀. 아, 저거 좋아하네, 일로. 호박 맛은 겁나 싫어하던데.
맛있지?
오, 잘 먹네.
웃기야?
음? 음?
어, 거기 해피 있대.
웃기야?
해피. 거기 해피 있었어.
해피?
엄청 좋아해, 일로가. 해피.
맛있지, 일로야, 이거.
오.
Orange.
동생 어디 앉아? 동생 앉아. 일루 옆에 앉았으면 좋겠어? 아, 거기 앉았으면 좋겠어? 아, 알겠어, 알겠어. 여기 앉아. 뭐? 아니요, 거기 동생 앉을까? 응? 알겠어, 알겠어. 조용, 조용, 조용. 초이김치에서 나오는 고추장. 이거 너무 맛있어. 된장을 좀 섞어주고 진간장, 고춧가루, 설탕 좀 넣고요.
날씨가 너무 좋다. 응? 까꿍. <laughs> 저기 자전거는요? 자전거 타셔야죠. 저기 못 가. <laughs> 아오. <laughs>